너무
Never die네, never 절대 죽지 않는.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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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Good shot. 아, baby fade 좋다. 아우. 아우.
하셨을 때 같이.
좋아. 들어간다.
들어.
야, triple이네, triple. 와,
그런 거 아니야?
그쵸.
아니요, 그건 본인 제가 잘못한
조금 덜 먹어서 저희 실수.
네.
Good shot. 야.
공 좋다.
아름답다, 아름다워.
공을 안 본다, 그지?
아우. 아.
샷들이 다 어디로 가신 거예요?
샷! 오!
Fade.
Nice fade.
워, 방금 녹화를 안 했다요. 아, <laughs> 바보땡이.
못 본 척 해야 되겠다.
바보땡이.
내리막이라.
이, 와, 오늘 퍼트 좋으시다.
뭐야, 좋아.
아, 이거 아니다니까.
어?
아.
이건 draw가 살짝 걸려갖고요.
안으로 들어올 것 같은데요?
내려올 것 같다.
Good shot.
와, 장인 있어!
장인 있어. 야, 정확히 잘 들어갔다.
<laughs>
너무 잘 껴서 문제가 없어.
앞에, 이 앞에.
아무 문제 없어.
야, 안으로 들어가다.
야, 또 레코드를 안 해놨네. <laughs> 힘이 이렇게, 와.
이게, 아니, 물이 이게, 뭐, 약품 사놔서 그럴 거야.
뭘 뿌려놨어요?
아, 그래요?
정상적인 그 물이 아니다.
뭘 뿌려놨을 거예요? 색깔 내려고.
터졌어.
아, 오케이.
아우, 그만큼 빗나가셨다.
이야, 오, 들어간다.
내가 진짜.
오! 아, 셌다. 살짝 fade를 받아서.
우리 아들도 7번을 175 보고 치는데. Good shot.
자,
야, fade가 약간 baby fade가 걸려야 되는데.
들고 약간 좀 들어가려고 그래.
좌측.
잘 쳤어.
자, 이거 좋다, 이게 좋다. 이게 좋아.
우와!
방향 좋고. 아, 나이스.
와우!
감사합니다.
나이스.
오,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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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아, 근데 런이, 오, 좋다. 훨씬 좋네.
네, 보기 좋아.
내리막.
내리막.
내리막. 문 대셔도 내려가요.
아, 대기마도. 이야, nice 버디!
버디! 감사합니다.
와, 형님 한.
이렇게 치셔야 가운데 떨어져요.
자, nice fade!
지금 고객님
감사합니다. Good shot.
이러면 우측으로 가시는 거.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혹시 카메라 울렁증 있고 그런 거 아니지?
와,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이게 넓어. 괜찮아, 괜찮아.
올라, 올라.
다 온다, 다 온다, 다 온다, 다 온다. 들어간다.
버디, 버디, 버디.
이 정도 버디는 안 되죠. 약간 뒷땅이 좋다.
이 땅에 정직한 공.
오.
Good shot.
아, 참 냈다.
좋았어,
예.
와, 탄도 봐라, 탄도.
하셨습니까?
Good shot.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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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나무 맞고 굴러갔어요.
Good shot.
자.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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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와, 내 덕분 났어. 2m 퍼신데?
됐어, 됐어. 항상 자신 없는 마음으로 쳐.
와, 또. 오. 원래 잘 깎는데. 안 깎이네. 들어갔어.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아!
응?
아, 예? 아, 야, 무조건, 야, 쳐버려야지, 그냥.
원래 컨트롤하면 그런다니까.
뭐 컨트롤이야, 컨트롤은.
오비.
아까 거기.
오비야?
오비.
삽이 아닐까?
아, 오비.
그래. Good shot.
자,
너 뭐 하냐?
어떤가요, 캐디님?
난 말을 더 난데?
앉아.
완전 빵.
Good shot.
앉아.
이거 불완전 아니야?
완전.
들어갔어요, 들어갔어요, 여러분. 고객님, 제발요, 앞에다 떨기셔야 돼요.
Wow.
진짜 앞에다 떨겨야 돼.
그 정도?
자기가 정말 좋아하는 거래.
들어갔다.
좋아.
들어갔다.
우와!
아우!
아우!
아까워.
나이스 보기. 좀 짧아주세요. 앞에 뻥커라.
Good shot.
오우, 이거 좋다.
힘내야 돼.
좋아, 좋아.
힘.
내려온다. 내려온다.
탔어. 그 다음은 볼 수가 없어요. 이건 홀인원이 돼도 못 봐요.
아, 그래요?
들어갔어, 들어가.
온다, 온다, 온다.
어!
오.
어!
오!
들어갔다!
오!
아, 내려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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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갔어.
붙었어, 붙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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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붙어. 붙어.
384? 5384.
Good shot. 이것도 좋다. 아, 안 좋아, 안 좋아, 안 좋아, 안 좋아.
와, 좋아, 좋아. 내려갈 것 같아. 안 내려가면 망한다.
짧아, 짧아, 짧아.
아, 들어갔다.
고객님 하나. 8m 치고. 8m만 치고.
아, 좋아, 좋아, 좋아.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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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좋아.
아무것도 안 보고.
오!
어, 들어갔!
오!
아, 아깝다.
또 버디하면 또 미안하면
한 컵에,
아, 괜찮아, 해.
미안하다.
아니요, 안 미안하게 공 하나.
그렇지.
전혀 안 미안해.
공 하나 보기.
버디 하시고 그런 집 사주십시오.
어, 그래. 그러면 돼.
<laughs>
알았어.
둘.
다 하고 봐야 돼.
됐어.
아, 약했어.
아, 아깝다. 네, 열렸다.
오, 좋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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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다.
와!
와, 누가 열렸대?
나 이렇게 할 거야.
<laughs>
네, 이렇게 놓을 거예요.
아, 놓고 싶다.
야, 내일 저항을 받아야지 모레 저항을 받으면 어떡해.
약간 오르막이네.
Good shot.
아이고.
오른쪽.
야, 낮게 깔아도 치구만.
안 돼, 세 개, 트리플 6개, 더블 2개.
소리는 좋아.
자,
소리 좋아. 어디로 가셨지?
Nice fade.
Good shot.
으쌰.
Good shot. 오.
공이 붙은 거 좀 오른쪽 보시고 서로 위치면 약간 살짝 오른쪽에
왼쪽에 살짝 놓고 한 컵만 보시지.
오르막일 때 약간 왼쪽에 아니 나 이렇게 하면
와, 스핀!
와!
나이스 파!
나이스 파! 오!